자, 양귀마 상대로 선수 귀마 잡았습니다. 자, 마부터 올라갑니다. 양귀마 상대로는 찾기를 열지 않고 갑니다. 상대도 마가 나왔고, 자, 면포 모아주네요. 일단 장군. 자, 면포를 했고, 그렇다면 자, 상 올라가 볼게요. 이러면 병을 모으면서 아마 찾기를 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닫으면서 상에게 노출되지 않겠다, 병이. 이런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자, 제가 찾기를 열겠습니다. 이제 귀마가 나왔고 양귀마가 다 나왔네요. 자, 찾길 이쪽도 엽니다. 자, 상이 나오면서 여기 양득이 지금 걸리거든요. 자, 찾기를 연 건 잘못된 것 같아요. 자, 다시 돌립니다. 이러면 한 수 제가 뒤지게 됩니다. 판단이 좀 안 좋았고, 자, 차가 나오면서 찾기를 상대가 3줄 확보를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자, 상 올라가서 이 상 교환해 버릴게요. 잡고 잡고. 자, 차가 올라섰습니다. 여기는 마가 나가서 응수하겠습니다. 살을 들었다. 살을 들었다는 것은 궁을 빼겠다. 살을 넣고 하포하고 뭐 이런 정도 나오려나요? 저는 자, 이제 차가 나가겠습니다. 지금 만약에 포가 제 조를 때린다면 이건 그냥 교환하겠습니다. 자, 궁을 뺐네요. 궁을 내렸다. 그러면 저는 차가 이제 올라서야 되겠죠? 자, 차가 올랐습니다. 지금도 때리는 건 가능해요. 아, 포가 나왔다. 이건 어떻게 봐야 되느냐? 하포로 가겠다. 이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는 여기에서 차가 여기까지 돌아서 얘를 먹고 가겠다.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자, 병달라. 지금 대응 안 하면 때리고 잡았을 때 포가 상을 잡으면서 선장군, 그 후에 차가 차를 잡을 수 있어요.
여기를 이제 때리네요. 그러면 어쨌든 제가 상을 하나 더 먹고 가게 됩니다. 잡고. 자, 차가 지금 도망갈 곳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잡으면, 자, 차가 먼저 잡는 게 아니라 포가 먼저 때려서 선 장군을 치고 차를 잡겠습니다. 장군. 자, 포가 넘어왔고 잡겠습니다. 아, 여기도 때려버린다. 자, 이러면 지금 0.5점 지고 있게 되는데 포하고 말을 바꾸면서 점수가 다시 역전이 되겠죠. 잡고 가겠습니다. 잡고 잡고. 자, 이러면서 점수가 1.5점 역전이 됐어요. 그러면 혹시라도 먹고 들어올 수 있으니까 여기는 대비를 할게요. 자, 포가 넘어와주고 이제 안정적으로 가면 무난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궁 내리고 사닥고 안궁 하겠습니다. 마가 나왔네요. 얘를 지금 잡겠다 하는 건데, 자, 살을 닫았다, 잡는다, 같이 병을 잡을 수 있어요. 포가 차를 걸기 때문에 마가 나오면서 장군 치면 그냥 막아버리면 됩니다. 여기는 그냥 궁사 다 닦게요. 닦고. 자, 지금 차가 이제 포의 위협에서 먼저 벗어나고 때리겠다 이거거든요. 여기는 마가 지키겠습니다. 자, 마가 이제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아, 잡는다. 지금 마가 말을 잡았을 때 차가 한 칸 올라와서 이 포를 그냥 하겠다. 이 포를 지킬 수가 없잖아요. 일리가 있네요. 자, 그러면 먼저 포가 넘어와서 이 궁성 라인을 잡아버리면 이 마가 도망갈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포가 넘어오는 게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와주고 지금 이제 마가 피할 수가 없어요. 이제 잡을 수 있고 지키겠다. 이렇게 지켜도 차가 와서 여기 와갖고 잡을 수 있죠. 자, 내려와주고 다리를 하나 더 놓고 지금 빠져나가겠다고 하는 건데 못 빠져나가죠, 이건. 자, 이러면 마가 죽었습니다. 잡고 가는데 마가 잡을지 차가 잡으면서 기물 정리를 할지. 자, 5점이 앞서게 되기 때문에 여기는 차가 잡고 기물 정리하겠습니다. 잡고 잡고 이러면 이제 무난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궁부터 틀어줄게요. 궁 틀어주고 포가 면포로 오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자, 면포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막까지 교환하면 상대는 이길 수가 없지 않나요? 이 상태에서 게임이 끝날 것 같아요. 잡고, 자, 병 달라. 자, 모아주고 이제 무난하게 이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장군 쳐도 됐죠. 지금 상장군이 있습니다. 장군 다시 이렇게 포의 위협에서 계속 남아있게 해야 됩니다. 자, 이제 모아주고 지금 잡을 수가 없어요. 상이 지켜주고 있습니다. 자, 모아주고, 자, 궁. 자, 자, 여기는 밀고 내려오지 못하게 살을 띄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띄워주고 이러면 이제 수비가 다 됐습니다. 이제는 하나씩 교환을 해가면 될 것 같아요. 궁 틀어주고 여기는 궁 빠지면 안 되죠. 장군 다시 돌아오고 교환을 하면 되겠죠, 이제. 자, 교환 잡고 잡고 돌아오고. 자, 여기도 교환을 하면 포가 잡을 수는 없어요. 포가 잡으면 면포가 지금 없어지기 때문에 여기는 잡고 잡고가 가능합니다.
아, 이거 안 되죠. 생각을 지금 잘못한 케이스. 이건 그냥 포하고 졸 교환입니다. 잡고 잡을 수가 없어요. 포장이 있어요. 이러면 피해주고. 자, 이제 무난하게 더 이상 이제 제가 공격 안 해도 됩니다. 이제 상대가 계속 두라고 하겠습니다. 두세요. 장군 돌아오고 두세요. 두세요. 계속 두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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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세요.